아, 잠깐만, 이거는 해야겠는데? 지금? 재미로 그냥 간단하게? 이런 거 잘하시잖아요.
거의 다 알지.
스타크래프트.
거의 다 알지. 아, 이건 다 알지.
와, 이거.
다 알지 좀.
이거는 코님이 뭐 다음에 또 언제 나올지 모르시니까 이거 빨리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
모를 수가 없지.
이게 또 설명하면서 하면 재밌어.
와.
김대엽, 아, 둘 다 아세요? 보자마자 알아요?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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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와.
와, 이것도 이거 스타 망령들 다 데려와야 돼.
와, 이거는 프로토스 유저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어우, 지금 가슴이 너무 아파.
뭔데? 짤을 봐야 돼요?
김대엽 선수의 이 표정을 봐야 돼, 이거는.
표정을 봐야 돼요?
표정을 보면은 그냥 세상 나라 잃은 표정이 여기서 나와, 그냥. 여기 아시네. 저 뒤에 나온 표정이, 저거, 나라 잃은 표정, 진짜.
네. 변길섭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불꽃 테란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정말, 그치, 그치. 이거는 거의 내가 고등학교 때 같은데, 저거는. 2004년. 에버컵은 2004년 같은데, 저거.
네. 이거 이제 아는 사람만 아는 CRT.
이거는 이제 CRT 모니터 쓸 때.
<laughs>
그때 시절이고, 이거는 그래도, 뒤통수 겁나 나온, 예.
아, 뒤통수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네네네. 앞으로 이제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고.
이건 또 여담이긴 한데, 이때는 이제 프로리그 가가지고, 이때 지면은 또 이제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들이 선수들 눈치를 겁나 줄 때거든.
네네.
이거는 근데 말도 안 되는 실수로 진 거라서.
아, 실수였어요?
실수라기보다 약간 운이 안 좋았지. 그러니까 이 마인 한 방에 지금 일꾼 한 30, 20개가 터진 거거든. 그냥 끝난 거예요.
김대엽 마인 대박으로 하나 올리겠습니다.
예.
네, 김대엽 마인 대박. 뭐야? 아, 또 보자마자 알아요?
아, 이것도 알지. 이거 다 알지. 예. 이거는 이 박영민 선수랑 일단 이성훈 선수는 알지 않아? 그 흑운장 유튜브.
이성은 선수 지금 네, 흑운장.
둘이의 그 스토리가 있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이제 이성훈 선수가 토스전을 잘 못한단 말이야.
네네. 네.
테란인데. 근데 서로 도발을 했어.
네.
내가 못해도 뭐 이 선수는 이긴다 이런 거였나? 아니면은 그 박영민 선수 팀에 있던 누구 다른 사람을 되게 막 농락하면서 이겼던 둘 중에 하나거든.
네네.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그래가지고 농락 지금 그래서 프로토스가 가운데 하트 만든 거야.
이게 살짝 지금 제가 보니까 그쵸?
그냥.
이미 맵부터가 완전 게임이 끝나 있는데? 임요환 도진강 8-1호 대첩은 뭔가요?
아, 이것도 이거 알지. 이거는 이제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이 도진강 선수가 막 눈도 퉁퉁 퉁퉁 붓고 이때 막 선맵인데 이제 둘 다 돈이 없어.
네. 네.
근데 이제 이 도진강 선수가 인터셉트 하려면 미네랄 눌러야 되잖아.
네.
돈을 잡해서 이제 인터셉트 못 누를 그게 된 거야.
돈이 없어서 인터셉터를 못 눌러요?
깡통 못 누르는데 이제 테란은 또 태사기 건물 띄워가지고 가거든.
네. 네.
토스가 완전 다 이긴 게임이었는데 이게 그 과정을 보면은 롤로 치면 어느 정도 역전인가 이게?
네네.
거의 장로 드래곤 바로 뭐 다 주고 3억짜리 다 주고.
EDG 1만 골. 네. 아, 설마 그 11호 90분 경기만큼의.
근데 그거보다 더 다이나믹하지.
아, 이게 좀.
이것도 근데 표정을 봐야 돼. 그 도진강 선수의 표정.
아,
이건 표정을 봐야지 되는 거라서.
아, 올리겠습니다.
네.
네.
표정이 같이 가미됐어요. 아!
사면봉은, 아, 이거 둘 다 저도 아는 건데, 이거.
이거는 너무 세다. 둘 다.
이거는 살짝, 이거는 32강에서 만난 게 조금 아쉬운 수준의 대진이 아닌가.
삼연봉은 못 이긴다. 근데 삼연봉은 네, 이거 삼연봉. 이거는
예. 물론 이 벼보춤이 살짝 그 임팩트가 있긴 해도 전 사면봉 이거 우승 후보 아닌가?
500만 저구 유저들이 아직 잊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삼연봉이지.
네. <laughs> 사면봉 하겠습니다.
예.
너무 너무 그건데? OP인데?
그리,
쌕쌕보아 33혁명. 33혁명이 뭐죠? 쌕쌕보아는 압니다.
이거 알아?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
네. 아, 이거 그 인터넷에서 봤어요, 그냥.
예, 이거 삼삼혁명 저것도 이제 스토리가 있지. 저거는 이제 마재윤이 이제 제일 잘 나갈 때.
네.
근데 이 김택용 선수는 완전 신인일 때 결승전에서 만난 거야.
네네. 네.
근데 이제 그 마재윤 선수가 제일 잘할 때는 이제 아무도 절대 안 지는 포스였는데 이제 신인 선수라서 뭐 그때 MBC 게임에서 그래서 김택용이 이길 확률을 이제 막 계산했더니 뭐 0.
네네. 네.
몇인가 뭐 1. 몇 프로인가 이렇게 나왔어. 근데 막상 열어보니까 개패듯이 그냥 팼어.
네네. 아, 진짜요?
예, 개패듯이 패가지고 3월 3일 이때가
아, 그때 마재윤 선수가 조작 안 할 때?
안 할 때, 그때는 안 할 때.
오.
이거는 거의 이때 임팩트노는
마치 그 페이커 선수가 갑자기 대회에 등장해서 미드에서 앰비션 카직스를 솔킬 내던.
어느 정도냐면은 약간 무슨 소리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좀 조금 MSG 넣으면은 KEG 서울이 롤드컵 우승한 거야.
네. 네. 아이!
아 진짜 이 정도야.
아!
아 이 정도야 진짜.
아! 진짜 MSG 좀만 치신다면서요?
진짜 이 정도. 아 예? 이거 좀 심했나? 이건 좀 심했나? 그러면 예전에 이제 좀만 치면 아, LCK 우승, LCK 우승 그 정도.
좀만 치셔야지. KG 서울의 LCK 우승. 롤드컵 우승은 좀, 예. 그 정도 임팩트? 꽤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는 정도인가요?
예. 사실 3연병 없으면 사건상으로는 저게 이거 다 알지 이것도.
알겠습니다. 허영무 깨말못, 콧물토스.
이손 창시자.
깨말못의 창시자인가요, 설마?
이게 그 창시. 그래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렇게 쓴 거지.
네네.
게임도 알못 하는 사람들, 너네들이 해봐라. 이게 시초 깨말못에.
콧물토스는 뭐죠?
말 그대로 그냥 강민 선수인데 콧물 나서 퍼즈했어.
강민 선수인가요?
근데 콧물이 계속 났어.
아, 그래요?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콧물로 퍼즈.
네네.
이때는 그리고 막 이런 뭐 생리현상으로 퍼져가는 게 되게 웃음거리였던 시대 약간.
아, 좀 웃기긴 하네요.
네. 콧물로 계속 푸는데 안 돼가지고 또 휴지 가져오고 막 이랬거든.
아, 근데 저는 굳이 따지자면 이 깨말못이라는 단어를 창조해낸 게 좀 더, 예.
예. 그치 이거는 지금도 쓰는 말이고.
세상에 없는 단어를 만들어냈다는 게 사실 그 임팩트가 있잖아요. 예, 깨말못 올리겠습니다. 자,
아, 다 알지 이것도.
뭐야?
이거는 미네랄 399.
예.
이것도 중계를 들어야 돼. 중계 이게 아마 내 기억에 성캐야. 넥서스가 400원이잖아.
아, 근데 진짜 모르시는 게 뭐예요?
넥서스가 <laughs> 400원인데 이게 딱 그 세 명이서 합창단처럼 있어요. 399 딱 이렇게 하거든 세 명이서.
예.
그리고 이때는 이제 중계 시스템이 막 발전되지 않아가지고 선수 개인함을 보기 전까지는 돈이 얼마인지 몰라.
네. 아, 클릭하면 이제 거기 위에 나오고.
아, 개인함을 봐야 이제 아는 건데 그런 거고.
네. 지드셋은 뭔가요?
이거는 혼자 보면 제일 지금도 웃긴 거. 자기 전에 보면은 지드셋 거꾸로 헤드셋 거꾸로.
<laughs> 뭐길래? 아, 이거 잠깐만.
이때 상대가 서지수 선수였거든.
아, 예.
근데 이분이 처음 올라와가지고 엄청 긴장을 한 거야. 근데 막 세상 진지한 표정으로 막 이렇게 막 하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막 연습 이렇게 막 마우스랑 키보드를. 킬 포인트는 웃음을 참지 못하는 중계진.
네.
거기에 이제 동준자, 지금 동준자랑 박상현 캐스터.
예. 말씀하시죠.
예, 뭐 말씀드릴
아,
박상현 캐스터 신인 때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웃음을 참지 못하는 두 사람.
네. 근데 춘식님 다 하시네. 이거 말씀하시기 전에 채팅 다 치고 있어.
그러니까 이분도 엄청난 그거네.
아, 이 두 개는 좀 팽팽한 것 같은데.
이건 지드셋 아니야, 지드셋이야.
아시겠어요? 압도적이에요?
이건 유튜브에 치면은 패러디도 많고 지드셋 압도적.
근데 왜 지드셋이죠?
이 사람 이름이 지영훈이거든.
아, <laughs> 지드셋 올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지드셋. 네.
아,
이 사람 이름이 지영훈이라서 지드셋.
버뮤다 리콜 대 영웅 드라군.
아, 이것도 다 알지. 버뮤다 리콜은 말 그대로 버뮤다 트라이앵글.
네.
이게 스타 시스템상 이게 리콜 하다가 아비터가 가는데 지형 지물상 소환이 안 되는 데가 있어.
네. 네.
그래서 가다가 와, 이거 떨어지면 지금 대박 나는, 테란이 망하는 그런 건데 딱 리콜을 했는데 지나가다가 리콜이 안 돼.
네네네. 네.
한 마리도 못 와.
왜요?
벽 같은 데 이렇게 리콜이 되는 거야.
아,
판정이. 그래서 뭐 이렇게 땅에 대면은 리콜 되잖아. 근데 이제 지나가다가 이런 저기 벽 같은데 하면은 리콜 안 되는 현상이 생기거든.
네. 네네.
근데 그래가지고 됐으면은 이제 엄청난 테란이 타격을 받는 그런 상황.
어. 아, 근데 안 돼서 패배한 그런.
아, 버그에 가깝지, 맞아.
아, 영웅 드라군은 뭔가요?
영웅 드라군 이것도 알지. 이거는 이제 날빌, 소위 테란이 날빌을 해가지고 초반에 이제 마린으로 이제 BBS라고 하는데 마린으로 이제 끝내는 전략을 한 건데 누가 봐도 진 거였거든.
네.
근데 이제 드라군이 마린보다 사거리가 1이 길어.
네.
이제 그걸 해가지고 극한의 컨트롤로 그 1차이로 마린은 얘를 못 때리는데 드라군을 때리는 거를 10분을 넘게 이 한 마리로.
네. 네. 어. 어.
그래가지고 결국 이긴, 이 체력도 거의 없는 저걸로.
<laughs> 어우. 네.
그래서 근데 개인적으로는 버뮤다 리콜이, 왜냐면 이 이후로 이런 리콜의 명칭을 버뮤다 리콜이라고 사람들이 불렀거든.
어. 어떤 거 올리면 될까요? 아, 이 명칭이 이제 정립이 됐다.
예, 예, 예,
버뮤다 리콜 올리겠습니다. 아, 저는 스타를 잘 안 봐왔어가지고. 세팅바 알아요. 박태민 선수.
예. 이 뭐 세팅박은 아실 거고 다들.
감동의 골마는 뭐지? 네.
저거는 이제 최연성 감독이라고 해야 되나? 감독이랑 이제 스승과 제자 관계인데 둘이서 결승에 만난 거야, 개인전.
네네.
그래서 결승 올라갈 때는 되게 좋아했는데 막상 최연성이 선수가 이제 우승을 하니까 안 기쁜 거지.
네. 음.
최연성 선수 이렇게 막 이때 당시에는 또 임요환 선수가 엄청 오랜만에 이제 막 슬럼프 겪고 해서 다시 올라간 거였는데 자기 분에 못 이겨서 우는 것 같은데.
아, 이기고. 세팅 30분 하고 구드론 갈겨서 개욕했대요.
이것도 막 30분 더 됐을 것 같은데 아마. 세팅박 개인적으로는.
세팅박?
네, 이거 워낙 유명한 세팅의 대명사가 돼버렸기 때문에.
음.
와, 저 마우스.
아, 이건 저희가 네, 발음할 수가 없기 때문에 G 더블넥과 온풍기.
아! 이건 알지? 네, 이거는 아, 둘 다 세긴 한데 온풍기 사건은 이제
네. 포지 더블넥이라고 하시죠. 네. 온풍기 과열로 전원이 차단됐대요.
전원의 차단. 근데 판정승을 내버렸어. 근데 테란 이영호 선수가 유리할 만한 그거였는데 판정승 내버렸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마.
아, 네.
그래가지고 온풍기.
어떤 걸로? 김택용 귀맵 최후의 프로토스.
귀맵은 정확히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이거 뭐 들렸다 뭐 이런 논란이 있었던가 본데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고, 근데 최후의 프로토스는 저거는 스타1 공식 마지막
네. 아, 그래서
경기인데 이제 엄청 불리했던 거를 이제 허영무가 역전해서 우승한 그거라서 저거 하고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알만한 정영준 캐스터가 이제 막 울면서 막 얘기한 사실 귀맵 논란은 정확하게 몰라 제가 이거는.
네네. 음. 아, 네네네. 마무리 멘트. 오케이.
거의 우승 후보가 확정.
아, 이건 승부 조작. 아, 근데 이것도 세긴 하지.
뭐 이거는.
이것도 약간 밈처럼 돼가지고, 예.
아, 이거 저 이거 알아요. 이거 하고서 4연승에서 이거 팀전 시절 7대7.
다 예. 뭐 누구누구가, 예, 누구누구 지고 있는데 웃고 있어요. 뭐 이것도 많이 쓰는 밈이고. 근데 승부 조작.
이거는 너무 이거랑 3연봉이 결승 아닐까요?
근데 임팩트로는 개인적으로 3인방이 더 큰 것 같은데, 예.
일단 올릴까요? 이거는
이거 안 좋은 거라서.
바람 불어요 대 620 대첩.
바람 불어요 나 모르겠는데 저거. 620은 알지 저것도.
몰라요.
저건 이제,
아, 이거 공군 시절이네.
예, 이때 김택용은 전성기 때인데, 예.
아, 이겼어요? 아, 네.
그것도 이긴 것도 약간 요즘 트렌드와 다르게 되게 옛날 스타일 자기 뭐 롤로 치면은 막 아무도 안 하는 막 마스터이 꺼내가지고 아무 뭐 이런 거 꺼내가지고 막 몰라 몰라.
멋있게. 네. 아, 클래식으로. 폭풍저그. 아무무. 예, 모르시면 이거.
바람 불어는, 와, 이것도, 와, 이것도 그 아까 김대엽 선수 마인대박과 더불어서 이제 역으로 이제 여기 터진 장면에 원래 이제 막 탱크 vulture 이런 게 엄청 많았는데 zealot 한 마리 내려가지고 마인으로 다 터트린 그런 이제 프로토스 희열 로망 그런 걸 보여주는 장면.
오케이, 오케이. 박정석 마인대박. 날빌 마스터. 네. 네, 딱 봐도 여기 있죠. 네네. 네. 날빌 마스터의 웃음은 뭔가요?
이경민 선수인데 이 선수 스타일이 되게 막 날빌 알지? 날빌을 성공시키고 너무 기쁜 거야 자기가.
아, <laughs> 네.
<laughs> 너무 신난 거야 이게. 동영상으로 보면은 너무 기뻐해.
네네.
그래가지고 저기 좀 약간 회자가 됐는데 이건 뭐 박정석 마인대박.
베르트랑 C 한국어 패치 대 할루시네이션 리콜.
아, 이거 둘 다 세다. 할루시네이션 리콜은 이거는 이제 엄청 획기적이었지. hallucination이 뭐냐면 이제
알아요, 복제. 이거 여러 마리 나오게 하는 거.
복제해가지고 누가 진짜인지 모르잖아.
네.
그래서 원래 이게 선맵인데 그래서 막 테란 주변에 터렛이 막 도배돼 있는데 그거를 이제 이거를 뚫고 리콜 한 방으로 이제 끝내는, 아무도 이런 생각을 안 할 때 그때 당시에는.
네.
그래서 그런 임팩트가 있고, 이거는 뭐 야발, 예, 야발한 거지.
임요환한테 박았나요? 야바를?
이게 원래 야발 소리 나오면 잘하는 거 상대가, 그치?
네네, 그쵸. 임팩트는 어떤 게?
임팩트는 할루시네이션 리콜.
할루시네이션. 아, 망했어요.
이것도 영상으로 봐야 되는. 해설하시는 분이 아마 좀 많이 해설 안 해보신 분이었는데 망했어요만 계속 하는 거야. 아, 망했어요. 그래서 망했어요를 한 몇 분을 계속해. 그래서 이 박정욱이라는 사람이 테란이었는데 졌거든.
네.
그래서 망한 테란 됐거든. 이 이후로 이 사람 <laughs> 별명이 은퇴하기 전까지 그냥 망태였어.
<laughs>
망한 테란. 너무 치욕적인 약간 망태가 됐어 그냥.
너무한데?
아, 망했어요 이거 막 계속 해가지고. 이거는 뭐 워낙 유명한 짤인데, 예, 막 능욕하는 거, 맞아요 능욕.
이거 막 능욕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맞아? 네. 뭐가 더 인상적이었죠?
아, 이거 당연히 이성은.
이성은?
아, 전설의 콩텐스.
누구예요?
박문기라는 선수인데 막 실력이 엄청 뛰어나진 않은데 이 선수가 약간 경상도 사람이거든?
네. 네.
부산인가? 어쨌든 뭐 하여튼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남자 완전 말수 적은데 약간 좀 무뚝뚝한 그런 말투인데 배경이 좀 중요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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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뚝뚝하고.
이게 프로토스가 이때 막 그리고 스타 예전에 막 무슨 무협지 같은 데서 많이 그런 걸 많이 했잖아, 오마주를.
네.
그래서 육룡이라 해가지고 6명의 좀 잘하는 토스들이 있어.
네.
약간 그런 무협 세계관처럼 육룡 뭐 김택용 뭐 누구누구 누구누구 이렇게 있는데 이 선수는 이제 조지명식 하는 건데 막 육룡 육룡 얘기하는데 자기는 토스는 자신 있다, 뭐 육룡 와도 상관없냐 막 질문하거든 중계진이.
아, 네. 네. 육룡. 네. 네. 네.
근데 육룡이 뭐냐고 그냥 그거 도룡뇽 아닙니까 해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한테 그냥 도룡뇽이라고 해가지고 당시
아하. 네. 그래서 잘했어요? 이겼어요? 그 육룡대?
졌던 것 같은데?
콩댄스.
이거는 뭐 모르지.
요즘 애들은 모르겠다 이런 것도. 와.
이건 뭐 콩댄스지 뭐.
하필 내일 딱 그 최후의 그 콩콩절. 진짜 리얼 콩콩절이잖아요. 22년 2월 22일 콩댄스 올리겠습니다. 끝났네요. 이제 이거는 뭐 설명 없이 빨리 가시죠.
아우, 힘들. 예. 콩댄스.
콩댄스 2등으로 끝내면 될 것 같은데.
Hallucination. 아, 나는 박정석 마인드해봐.
공풍기 대
아, 이거 3연봉. 근데 3연봉 우승이야 나는.
우승이에요?
아, 3연봉 이거 3.3.
버뮤다 리콜 3. 깨말못 이성은.
깨말못이지 이것도.
깨말못.
깨말못 지금도 쓰는 말이니까.
<laughs> 아, 보자마자 웃기네.
아, 이거 지드셋 나는. 아니, 나 이때 실제 처음 봤을 때 나 너무 웃어가지고.
아, 승부조작 때 많이 대박.
예.
승부조작?
승부조작이지. 근데 승부조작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콩댄스 대 깨말못.
아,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깨말못.
깨말못? 콩댄스보다? 깨말못!
깨말못이란 말 너무 착착 입에 붙어.
어제도 나왔으니까 <laughs> 깨말못.
그러니까 무슨 무슨 알못의 창시 그거잖아.
예.
아, 이거 지드셋 이건 지드셋은
<laughs> 보기만 해도 웃기냐 이거?
아, 이거 중계진이 웃음 참는 게 진짜 이분이 아마
로서는 이제 어깨.
사면 와, 이거 결승 아니야?
아니다. 나는 근데 삼연봉.
그래요?
나는 삼연봉이라는 그 임팩트는 근데 이때 내가 기억나는 게 내가 삼성역 그 지하에서 할 때거든 게임.
네. 네. 네.
근데 이제 당시에 코엑스가 마비됐어. 이 전날부터 거기 줄 서 있느라고 약간.
네.
근데 30분 만에 끝났어. 사람들 욕도 많이 하고 막 그랬던.
네.
3.3 이거는 뭐.
3-3 대 깨말못.
아, 깨말못. 깨말못 너무 차라리.
깨말못 우승하겠는데?
아니 3.3 근데 아니.
이거, 아, 이거.
웃음으로 보면 지드셋인데 임팩트.
아, 이거 너무 그냥 보자마자 웃긴데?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난 더 웃긴 게 이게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네.
이게 연습을 안 해도 카메라 선수 소개할 때 잡잖아.
네. 네네.
그 연출하시는 분들이 그때는 마우스랑 이거 좀 움직여 달라. 약간 뭐 이럴 때가 있단 말이야.
네.
근데 그러고 있는데 이제 딱 이러고 하니까 더 웃긴 거야 그게.
네. 아, 이거 근데 이거 이쪽이랑 이 뒤쪽이랑 뒤에 닿는 이 <laughs> 촉감이 자체가 다르잖아.
느낌이 다르지. 근데 데뷔전이라서 긴장을 엄청 한 거지 이때.
아무래도 이 그 차가운 그 기계의 느낌이 있을 텐데.
그리고 이때 상대가 서지수 선수였다니까. 이제 긴장을 많이 한 거.
네. 하지만 삼연봉에는 못 이긴다.
3연봉이지.
삼연봉. 아, 삼연봉 대 깨말못. 깨말못 여기까지 왔네. 깨말못?
아니, 3연봉, 3연봉.
삼연봉. 스포츠 스타 사건 밈 결승 우승은 삼연봉이었는데 랭킹 한번 볼까요?
3연봉이 무조건 압도적이지. 오, 3.3. 와, 이걸 더 많이 쳐준다고? 와.
이게
내가 말했잖아. 약간 과장하면은 KG가 롤드컵 우승이라니까.
그 정도라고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삼연봉이 2등이었네요. 뭐 그러면은 방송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가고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 테니까 봐주셔서 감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